여러분, 오늘은 리플에 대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제가 실험 대상으로 리플을 1,600원에 들어갔거든요.
헐.
어젠가? 그저께 들어갔는데, 얼마 들어갔냐? 2,000원. <laughs> 2,600원.
야, 비트코인보다 많이 들어갔어.
두 배나 들어갔어. 통 크게 들어간 거지.
아휴, 리또석 대비?
근데 내가 들어갔을 때 딱 20%까지 찍었어. 그러니까 1,600원? 아, 1,700원인가? 갔었어.
어,
근데 갑자기 하락했죠. 이거 한번 볼까요, 차트를? 차트를 보시면은 이거 왜 두 개냐 이게? 아무튼
이거 지우면 돼. 어,
저거 파란색.
여기 지운 거 있어. 아니네.
네, 아무튼 4시간 봉을 보더라도 어제 낮에 막 오르더라고요. 이렇게. 원래 1,300원대였구나. 그때 내가 도중에 갈아탔다.
음,
얹었다. 근데 지금 조금 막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우리 기준선이 50을 일단 뛰어넘었고 살짝 우하향 쪽이에요.
갑자기 또 리또석 나오나요? 리또석?
예, 그리고
불안하네.
여기 시세도 저조하죠. 그러면 세력이 좀 저조하다는 뜻이고, 일봉을 봤을 때는 나쁘지 않습니다. 일봉을 봤을 때는 올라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도 그렇고 일봉을 봤을 때는 올라가고, 이때 과연 어떻게 될까? 과연 지난주에 찍었던 2,000원을 다시 갈까? 근데 갈 수도 있을 거라고 봐요.
아니, 저는 이 그래프를 언제 본 것 같은데요.
지금.
비슷하지 않나요? 이만큼 올라갔으면 이만큼 더 올라가고 폭락하겠죠. 아직 다음 달에 남아있어요.
네, 그것도 그렇고,
다음 달에 남아있어요. 지금 보면 한 달이 더 남았다.
리플 CEO도 지금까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재판에 대해서. 우리가 보통 이제 재판 때문에 많이 막 등락 폭이 좀 심했는데, CEO는 좋게 보고 있다. 그렇다 해서 이기고 있다는 건 아닙니다. 그냥 개인적인 주장이니까 너무 믿지 마시고.
그렇죠.
그리고 어제 또 대표가 SEC가 잘못됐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다고 막 그런 말 하고 있네요. 아무튼 계속 긍정적으로 계속 대표가 말을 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봤을 때는 이기는 것 같죠. 아직은 모릅니다. 확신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실험 대상으로 1,600원에 딱 들어간 겁니다. 기준선으로. 그래서 3,000원에 될 수도 있고 2,000원 갈 수도 있고. 하지만 저희는 차라리 지금 여기 들어갈 바에 비트코인 캐시 이거를 엄마 거를 101만 8천원에 들어갔나요?
비트코인 캐시. 예, 101만 어제 들어갔어요.
시가 101만 8천원이네.
아, 맞아요. 딱 저때 들어갔어요.
딱 저때. 지금 수익 중이죠. 18,000원 벌었네요.
첫 시작하자마자, 첫 들어가자마자 수익을 벌었네요.
어제 들어갔는데,
저희는 200만 원 보고 있거든요.
예. 일단은 여기 이것만 봐도, 이거 RSI 지표만 봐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4시간으로 봤을 때,
조정하고 이제
스물스물 이제 지켜보다가 천천히 올라가겠죠. 메이저니까.
그쵸. 이번 주 아직 주말 안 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지금 살짝 떨어져 봤자 이쯤에서 끝나지 않을까 싶고요.
98만 원.
네, 90만원 아니면 많이 떨어져봤자 80만원. 왜냐? 비트코인이 다시 6천원을 찍었기 때문에. 그리고 떨어지지 않고 있어요. 다시. 이미 많이 떨어졌죠. 2천만원, 3천만원, 3천만원 정도 떨어졌죠.
그쵸.
8천에서
3천까지? 아닐걸?
5,500까지, 그러니까 2,500?
5천.
엄청 큰 폭입니다. 그 상태에서 지금 우상향이죠. 계속.
음.
이 상태로라면 비트코인 캐시도 같이 흘러가기 때문에 괜찮다고 봅니다.
200원 가지 않을까.
예.
예.
엄마가 50만원을 투자했으니까 100만원이 되는 그날까지 <laughs> 남겨둘 거고요. 저희가 들어갔던 트루체인.
트루체인.
트루체인 아까 300원 찍더니 갑자기 반항을 하고 있어요.
310몇 원까지 찍었던데요.
아, 그래요? 그러네. 317원.
팔았어야죠.
근데 일봉을 봤을 때 아직 시작입니다.
떨어지죠.
떨어져봤자 얼마 안 떨어져요. 하지만 오르는 건 크게 오릅니다. 일로 가면 너무 좋겠고, 하지만
1억이죠, 1억. 그럼 1억, 저렇게 되면 1억 되는 거예요.
이 정도라도 보고 이 정도라도 들어가고도 좋겠지만 일단 여기까지가 목표입니다. 우리는 400원대.
그쵸. 그쵸.
300원은 그냥 갈 것 같아요. 오늘 찍었기 때문에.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들어갔던 아픽스라는 녀석,
이것도 오늘
얘도 97.2원에 들어갔죠.
횡보를 하네요, 횡보.
얘는 매수하려는 애들이 몇 억이 돼.
아,
팔려는 애도 한 1억 정도 되더라고. 갑자기 많아졌어.
음.
거래량 대신에 애들이 그 거래가 안 맞아져. 안 맞춰.
그 많이 많이 판 것 같은데
서로 싸게 살려고 비싸게 팔려고. 일봉을 봤을 때도 저조하게 살살살살 올라갑니다. 이거는 떨어져봤자 아까 트루체인이랑 똑같죠.
바닥은 얼마 안 돼요.
예, 많이 올랐을 때 <laughs> 이렇게 오르면 좋겠지만 이건 100만 원만 투자했기 때문에 예, 10배만 뛰었으면 좋겠지만
우와. 한 1,000만 원 정도 되는 거네. 한 800만 원 되겠네.
일단 2배인 200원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거래량이 좀 저조하고 막 그렇게 엄청 긍정적인 거는 아니에요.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폭락만 얘 폭락하면 다 폭락해요.
네, 폭락, 얘가 폭락해봤자 얼마나 폭락하겠냐 이겁니다. 저희는.
예.
네. 어거도 괜찮았는데 이미 떠나보냈고요.
아, 많이 올라갔네. 한 3분의 1은 더 올라갔네.
네. 어거를 38,000원에서 막 고민했었는데 보냈으니까 어쩔 수 없죠. 어거도 은근히 지금 지표가 괜찮죠.
그쵸.
우상향이고 RSI만 봐도 우상향이고 4시간 봉을 봐도 계속 우상향이죠. 나쁘지 않아요. 살짝 힘은 잃었는데 떨어져봤자 10,000원까지 떨어지겠어요. 그러려면 비트코인이 반토막은 나야 된다 라고 됩니다.
그쵸.
예.
다 망해야 된다.
다 망해야 돼요. 우리가 망하면 <laughs> 여러분들도 망하고 다 망합니다. 예.
자폭이지.
지금은 다 같이 물려있고 다 같이 오릅니다. 네. 오늘 많이 하락을 했거든요. 일단은 월, 화, 수 이렇게 계속 빨간 날이었으니까 떨어질만 해.
그러니까
예.
목, 수, 목을 떨어지만 하지.
그랬을 때 이런 떨어진 것들에서 잘 골라서 득하면은 저희처럼 수익을 볼 수 있다.
응. 난 솔직히 오늘 안 떨어지고 계속 올랐잖아? 솔직히 오늘 이 시간에 손절을 했어. 왜냐면 목요일날 폭락하고 금요일날도 약간 폭락하다 밤에 올라가겠지. 그럼 토요일날도 올라가고. 그걸 노렸단 말이야.
그럴 수도 있지. 그래서 오늘 쉬어서 다행이야. 오늘 살짝 쉬어가는 타임.
내일도 적당히 쉬어가다가 금요일날 좀 움직이겠죠.
웨이키체인도 갑자기 올랐네.
다시 돌아왔어, 웨이키체인.
그니까.
코르텍스도 좀 돌아왔던데.
코르텍스?
어,
300원대로 올라갔네.
올라왔어.
아까 310 얼마 가던데.
아까 320원까지 갔었어.
근데 아까 낮에 갑자기 파란불이 된 거지?
아, 나 오늘 엘프 500원에 살려 했는데
50원?
잠깐 일했다가 갑자기 보니까 30%인가 올라갔다.
1% 올랐네. 그럼.
아, 10%?
20 아니야, 30% 올랐어. 진짜 딱
여러분들도 잘 줍줍하시고 안정적인 걸 보시는 분들은 메이저를
나쁘지 않아요, 메이저.
메이저
차라리 이더리움 클래식? 어, 이더리움 클래식은 일반이네.
메이저 아니야.
메이저인 척하고 있어, 저거. 어?
그래도 오래된 애니까. <clears throat> 아무튼 여러분들도 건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